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스피가 사상 최초로 삼천육백 선 돌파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추석 끝나고 바로 풀악셀 밟을 가능성 높다. 삼천오백 선에 안착하고 이제 일 거래일 만에 삼천육백 선을 지금 넘어섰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오사 퍼센트 오른 팔백오십팔 이 시초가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코스피가 굉장한 어떤 이 반등세를 가지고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 일단 뭐 외국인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고, 개인이 일단 서학개미 쪽으로 좀 많이 빠지는 추세고, 기관도 좀 오늘 빠지고 있는 추세라서 이 장이 마감되는 시점에 어떤 궤적을 그릴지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자, 이렇게 주식시장은 활황이고 지금 서울 집값도 뭐 뜨겁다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실질적으로 들여다보면 똘똘한 한 채만 찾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많죠. 지금 주식시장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지금 뭐 반도체주 엄청난 호황을 맞이하면서 굉장한 어떤 속도로 치고 나가는 그런 분위기와 비슷하게 부동산 시장도 이렇게 가장 이 핵심적 노른자 위에 위치한 아파트를 지금 찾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집값 자체가 굉장히 들썩들썩 거리는 분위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실거래 현장을 뜯어보면 그닥 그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그냥 case by case, 뭐 특별한 어떤 거래에서만 그렇게 드문드문 나타나는 현상이고, 전반적으로 마용성 마성광이 올라간다라는 호가적 분위기는 있지만 네고 단계에서 실질적 거래가를 좀 낮추지 않고서는 매수세가 특달같이 달려들지 않는 분위기는 확실합니다. 지금 요런 어떤 분위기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부동산 대책 시월 십일 이 대책 아웃라인이 지금 나오게 됐는데, 공시가율 현실화 늘 말씀드렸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상향 조정, 요런 어떤 아주 강도 높은 규제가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보유세율 상향 확실하게 이제 건드리게 될 가능성 높고, 디에스알 적용되겠죠. 그리고 지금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로 줄어들었는데 십오억 초과 시에 영 퍼센트 적용될 가능성 높습니다. 그리고 마성광, 마용성 규제지역 지정할 가능성 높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 딱 세팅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다 보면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지금 뭐 십사억에서 시월 달에 와서는 이제 구억 한 사천, 오천, 육천까지 가고 있는데, 현재 엘티브이 담보 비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 담보율이 한 삼억 칠천 정도, 삼억대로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굉장한 어떤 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죠. 그만큼 이제 아파트 가치에 대한 어떤 이 담보적인 부분이 굉장히 파이가 줄어드는 것으로, 어, 보여지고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게 종목 자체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구만 삼천육백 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십이만 오천 원. 지금 굉장한 어떤 이 폭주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아파트 부분하고 주식시장하고 좀 비등비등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게 그냥 뭐 부동산 시장에서 고스란히 지금 주식시장과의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이어질 수가 있겠느냐라고 이제 의문부호를 찍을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시면 이 주식시장의 흐름 똑같이 대장단지 사야 되잖아. 근데 지금 서울 전체의 거래, 실거래 내역이 없어요. 한 십 일 가까이 되는 추석 연휴의 영향도 있겠지만, 아니 불장인데 연휴 기간에 집을 안 사? 어떻게 해서든 시간 단축해가지고 집을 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벌떼처럼 이제 몰려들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상황인데, 지금 요렇게럼 지금 뭐 아무런 반응 자체가 없다는 게 뭔가 쎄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죠. 자, 주식시장은 외국인들이 뭐 육천오백억을 지금 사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아파트 시장은 서울 아파트가 불기둥 불장애로 하는데 실질적으로 거래가 없다. 굉장한 어떤 이 쎄한 느낌을 주고 있는 거고, 강남구 검색 조건에 해당하는 단지가 없어. 최고가 순위. 아니 최고가를 찍었으면 랠리를 이루면서 최고가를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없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서초구 역시도 현대동공 하나만 딸랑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구억 구천만 원. 지금 뭐 백억 가고 백오십억 갔던 서초구의 최고가 순위가 완전히 지금 찌그러들고 있다는 걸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고요. 송파구 역시도 딸랑 두 건 나왔어요, 최고가가. 그러니까 너무 지금 뭐 급한 마음에 어우 오른다 오른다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내가 저 아파트 찍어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 세상의 모든 대출 얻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높은 허들 뛰어넘어서 진격해야 되겠다는 생각 가지신 분들은 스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볼 때 강남 거래 없어. 그리고 서초 뭐 최고가 한 건, 그 다음에 송파구 최고가 두 건밖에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최고가를 양상으로 해서 이 관점을 딱 이 돌려서 보면 그만큼 이 최고가 수위도 지금 많이 내려와 있고 거래도 지금 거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이 외국인들이 육천오백억 사들이면서 삼천육백 선을 찍는 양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고스란히 아파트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결국에 가서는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정확한 어떤 팩트적 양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거고, 지금 서학개미들이 지금 미국으로 몰려가서 순매수 백팔십 배 급증하는 어떤 이 자금 쏠림 현상을 고스란히 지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서 개인 자금이 몰려서 일조 원 넘게 사자사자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도 올라가고 나스닥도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유령 같은 거래가 뭐냐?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이 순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엄청나게 많은 주식을 사고 있지만 실질적인 거래 상간에서의 아파트 거래 시장은 최고가를 계속적으로 찍어야 되잖아. 불장, 불기둥이라며. 근데 뭐 전체적으로 볼 때 이런 모습들이 고스란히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살 사람들이 많이 증가를 하게 되니까 다우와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지금 어젯밤에 좀 약간 떨어지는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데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 사상 최고치에서 약간 지금 뭐 어젯밤에 후퇴하면서 과열 조짐으로, 과열 조짐으로 숨고르기에 들어갔다고 이제 뉴스로 나오고 있지만 엄청나게 지금 올라간 추세로 지금 계속적으로 행진하고 있다. 결국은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같이 올라가는 어떤 차원에서 그 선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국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아파트 시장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위축되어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나타내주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에이아이 낙관론 때문에 뉴욕 증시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거고, 지금 리게티 컴퓨팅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분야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양자 컴퓨팅과 지금 혼합이 돼가지고 일 점 사이 퍼센트 그리고 팔 점 구팔 퍼센트까지 지금 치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 Advanced Micro Devices 역시도 이백삼십삼 달러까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요게 지금 이런 양상으로 이 자본시장이 지형도가 변하게 되니까 서학개미들이 뭐 백팔십 배 폭증하는 어떤 이 자산 가치를 여기 주식시장으로 때려놓고 있으니까 뭐 하룻밤 사이에 뭐 백만 원도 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런 어떤 수익률 대비 지금 아파트 수익률이 형편없어. 뭐 단기적으로 아파트 시장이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뭐 십억, 이십억 버는 것 같지만 이천이십일 년 당시 서울 영끌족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도 마이너스를 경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에서 수익률이 그렇게 기대만큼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고점이 지금 물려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 시절 서울 아파트 급등기였던 이천이십일 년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그 불장에 올라탔던 사람들 패닉 바잉 나서면서 지금 뭐 포모 현상이라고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 기회 놓치면 어떡하나. 이거 결국에 와서는 다 물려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내가 무리하게 진입한다면 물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지. 지금 마포구 뭐 삼주일 상간의 거래 엄청나게 올랐던 마포구도 지금 마포자이 힐스테이트가 팔억 칠천, 육억 팔천, 육억 육천, 오억, 삼억 오천 떨어지는 파이가 이 시간 타임라인을 쫙 해서 늘려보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순위 마포구에서 지금 뭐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뭐 오십억, 육십억짜리 뭐 최고가 이 지표도 나왔었는데 이제 삼십삼억, 이십팔억으로 떨어져 나가고 있죠. 최고가 대비 지금 이 이십억 수준이라고 살펴보면 지금 한 십삼억, 십사억까지 엄청나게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 그러니까 최고가 대비 일반 이 실거래가상에서 이루어지는 거래로 따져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광진구 역시도 뭐 마성광, 광진구가 지금 뭐 꼽사리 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오른다 하지만 사억 칠천, 사억 이천, 사억, 삼억 구천. 뭐 우성 칠 차와 자양 오 차와 더샵, 더샵 스타시티 역시도 지금 두 달 상간의 거래라고 하지만 구월 말 거래입니다. 대부분. 요렇게 지금 하락 파이는 커져가고 있다. 최고가 대비. 그리고 워커힐이 뭐 삼십이억 찍었고 더샵 스타시티도 삼십억을 찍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거래되는 금액은 십이억에서 뭐 이십억 사이다 해도 최고가 대비 뭐 십억 이상 지금 빵꾸가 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동구도 트리마제 중심으로 해서 칠억 하락하고 있고요. 벽산 육억, 센트라스 오억 사천, 금호대우 오억 이천 지금 하락하고 있죠. 최고가 대비 역시 팔십팔억 요거는 좀 제껴버리고 서울숲 힐스테이트 삼십사억, 옥수하이츠 삼십일억까지 최고가를 찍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거래되는 금액은 십억에서 십일억, 좀 많으면 삼십억 거래인데 최고가 대비 뭐 그닥 그렇게 엄청나게 지금 같이 실거래가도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거꾸로 가고 있죠. 십억하고 최고가 뭐 삼십사억 하면 십사억, 십오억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단편적인 어떤 비교 우위를 이 갖다 대도 결국에 가서는 지금 집값 추이가 그렇게 지금 언론에서 보도하는 것만큼 엄청난 불장을 이루고 있다는 건 아닙니다. 양천구도 지금 목동을 중심으로 해서 뭐 사억 떨어지고 삼억 팔천 떨어지고 삼억 육천 떨어져서 십억대 거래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목동도 뭐 최고가 찍었을 때 사십삼억까지 찍었었어요. 이것도 뭐 예외니까 좀 제껴버리고 육 단지가 삼십칠억, 삼십억까지 했었는데 지금 십억 거래니까 거의 뭐 이십억까지 지금 거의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실거래가상에서의 어떤 거래 현황을 잘 들여다보셔야 된다. 왜? 주식시장에서 백팔십 배에 달하는 서학개미가 미국 주식 쪽으로 몰려가니까 나스닥이 폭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지금 이 리게티와 같은 이 양자 컴퓨팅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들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주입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자금이 쏠려가니까 뭐 와르르 몰려가는 뭐 비례적인 어떤 측면에서는 뭐 계속적으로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죠? 결국에 가서는 강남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서울 아파트 견인했습니다. 지난달과 지지난달 계속적으로 끌어올렸던 그 추세들은 이 최고가 그리고 신고가들이 시장을 좀 혼탁하게 만들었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고, 고금리의 이제 영끌족 비명소리가 계속해서 들리는 거는 실질적인 어떤 거래가상에서의 이 하락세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보도되지 않지만 상당히 무리해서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마이너스를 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부동산 투자해가지고 무리해서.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외치고 있는 부동산에서 이제 좀 자본시장으로 선순환되게 자금을 좀 옮기자. 이 부분도 지금 부동산 시장이 굉장한 리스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수출 자-, 좀 성장하고 또 경제 기반의 여러 가지 환율 허들을 넘어가야 하는 입장에서는 자본이 선순환돼야죠. 그러니까 지금 한강벨트 규제 확대를 통해서 부동산 패키지 지금 시동을 본격적으로 오늘 시월 십일부터 지금 걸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조만간에 뭐 득달같이 나올 가능성 높아요. 자, 이렇게 우리는 부동산에 매몰돼 있지만 결국 비트코인은 smashed records, 결국에 가서는 기록을 지금 경신하고 깨뜨려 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지금 모든 자본시장의 이 가치는 올라가고 있어요. 비트코인 뭐 거의 해, 뭐 해가 떨어지지가 않죠. 대형 제국과 같았던 그런 어떤 모습들을 구가하고 있는데 이런 비트코인은 아마 아, 십 년 후에는 과연 얼마나 오를까? 그죠? 어마무시 오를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국제금도 케이알엑스 지금 거래도 계속적으로 올라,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금 추세가 뭐 거의 그냥 화산 폭발하듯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에이아이를 비롯한 에이엠디 시장, 결국 미국의 에이엠디가 오픈 에이아이에 더 투자를 하면서 공급량을 뭐 획기적으로 늘리자마자 뭐 젠슨 황이 입에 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고 있는데, 회사의 십 퍼센트를 내어준 게 놀라울 정도로 뭐 굉장한 어떤 이 투자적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어마무시 올랐지 않습니까? 구만 사십만 원 뭐 훌쩍 넘어섰는데 이 에이엠디, 에이엠디 호재가 있어서 급등세를 지금 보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한국 코스피도 이런 어떤 에이아이 반도체주, 그러니까 기술력에 근거한 어떤 자산 가치에 투명한 어떤 가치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국의 부동산 시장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거 사인 간의 거래에서 뭐 최고가 나오고 실질적인 거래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건 시장 자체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절대로 아파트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파트 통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는 생각은 조금 접어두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본 지금 요미우리 신문 통해서 지금 니케이 지수, 그리고 요미우리 지수가 삼삼삼이라는 게 새로 등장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니케이 이백이십오와 지금 쌍벽을 이루면서 일개 신문사에서 또 이게 하, 이제 주가 지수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백구십오 개 종목에서 지금 이 사이다카네 이 고신, 그러니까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아니 삼백삼십삼 개 중에 백구십오 개가 사이다카네 고신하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 가서는 이거 엄청난 이 니케이 지수가 굉장한 폭발력을 가지고 더 뛰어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아시아 부분도 일본 증시가 이렇게 폭발하는 것도 결국 이제 아베노믹스 계승 기대감 때문에서 뭐 사만 칠천 선을 돌파하고 뭐 재정 확대 정책이 계속적으로 지금 이어질 가능성도 높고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자본시장에는 쫙 깔렸습니다. 미국 주식시장도 지금 이스라엘 government가 지금 뭐 ceasefire resolution, 가자 지구의 이 휴전 협정들 승인하기로 이제 이스라엘이 오케이 했어요. 결국에 가서는 이제 뭐 이런 전쟁도 중동 분쟁도 사그라들고 오픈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뭐 이 천문학적인 이 수십억 달러들을 shelling out 하고 있지 않습니까? 쏟아붓고 있지 않습니까? 웹의 다음 세대를 구축하기 위해서 뭐 이게 얼마 전에 우리나라를 방문했던 샘 올트만 역시 이, 이 에이아이 기저의 모든 어떤 상승세를 주도할 가능성이 어마무시 높아졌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다 돌아보면 결국은 이 에이아이 기술주를 근거로 한 이 주식시장의 상승세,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금값, 전반적으로 모든 자산시장의 자산은 올라가고 있다. 그런데 가장 비정상적인 아파트 시장, 특별히 한국 아파트 부동산은 이거 지금 부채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이거 투명한 자산 가치 위에서 뭔가가 스탯을 쌓아가는 어떤 가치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주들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컴 플랫폼, 에이엠디, 테슬라 등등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엄청난 가치를 구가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부동산이나 실물 자산은 이제 대규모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 자산 시장의 엄청난 지형도를 변화시킬 가능성이 높다. 반대적으로 말씀드리면 서울 아파트 그리고 대장단지라 일컬었던 모든 아파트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엄청난 정부의 규제와 맞물려서 자본시장의 지형도의 변화와 함께 완전히 그 가치 자체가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 하향 안정화되면 참 좋은데 이게 갑작스럽게 가치 자체가 붕괴될 가능성도 아주 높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마용성, 광, 광진구 등등 해가지고 실거래가와 지금 최고가의 차이가 점점 점점 갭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최고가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실거래가도 떨어지고 최고가도 지금 떨어지는 어떤 양상 속에서 뭔가 이제 최고가와 실거래가가 어느 정도 키높이 구도를 딱 맞춰지는, 같이 동반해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양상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이 좀 잘 살펴보시고 내가 어느 곳에 내 자본을 좀 투입해야 되고 또 어떤 수익을 얻어갈 것인지, 그리고 특별히 아파트는 좀 조심하시라 라는 생각이 번뜩 들 겁니다. 그래서 잘 준비하신다면 정말 이 자산시장, 자본시장의 대흐름 속에서 굉장한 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차분차분 준비하시면서 골든타임 잡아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규제가 부동산 시장에 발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본시장의 대변화에 의해서 여러모로 참 복잡한 부동산 시장의 혼조세가 펼쳐질 것 같지만 결국에 가서는 아파트 시장은 상당 부분 자산 가치의 대하락도 경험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그런 리스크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집을 빨리 살려는 그런 포모 현상은 좀 지양을 하셔야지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